안녕하세요. 엉클쌤 아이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내 배터리 성능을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빨리 닳고 계신다면 교체할 시기가 왔는지 아래 설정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갤럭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갑니다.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가서 추가 관리 항목에 있는 자가진단을 클릭합니다. 자가진단에서 휴대전화 진단으로 들어갑니다. 여러가지 테스트 항목들이 있는데 배터리 상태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진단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상태가 정상으로 나오고 수명이 좋음으로 표시가 되죠. 상태가 나쁨으로 표시가 된다면 배터리를 교체할 시기가 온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배터리 사용량 확인을 클릭해 보세요. 하단에 보시면 기타 배터리 설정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배터리 최적화 설정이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 어, 사용량을 기반으로 배터리를 더 오래 쓸 수 있도록 최적화를 자동으로 진행해 줍니다. 그리고 배터리 보호 항목이 있는데 배터리 수명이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만 충전하는 기능입니다. 배터리를 완전 충전하거나 백 퍼센트 완전 충전하거나 빵 퍼센트 완전 방전을 하는 것은 수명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까지만 충전할 수 있도록 자체적으로 제한을 걸어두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설정해서 사용하셔도 배터리 사용에는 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엉클쌤 아이티였습니다.